아미 보고 싶었어요, 저희?
난 숨쉬고 싶어 이 밤이 싫어 이제 쉬기 싫어 내 안에 갇혀서
너무 아미 보고 싶었습니다.
굉장히 그리웠던 것 같습니다.
Don't wanna be lonely. 소리 질러.
준비됐어요? 모두 뛰어!
난 멈출 수가 없어.
여러분 덕분에 이십 년, 삼십 년은 계속 이 자리에 서 있을 것 같아요.
가질 수 없다 해도 난 좀
그만큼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는 증거일 테니까요.
사랑합니다.
이 순간이 영원할 수는 없지만 저에게는 또 다른 내일이 있기 때문에 최고의 순간 드리려고 합니다. 둘, 셋, 팍! 방탄소년단입니다.